자, 지금 선물 세트 되나요?
다 주시면 되세요. 보실게요. 모든 체험은 딱 한 번씩만 진행 가능하셔서 멘트를 잘 읽어보시고 신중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 우와!
이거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이 방, 네 개 방이?
다 달라요. 한 네다섯 개 해요.
아.
과연 둘은 얼마나 잘 맞을 것인가? 두둥. 한 명은 다섯 칸, 한 명은 두 칸.
오!
와, 서로 달라. 둘이 다.
아까 진짜 끝났지?
반반 나눠줄 생각.
아니 내가 반반 먹자 그랬는데 굳이 굳이 이거 하자고.
너 먹어, 나 안 먹어.
심양 도착. 용이 hi. 어, 안 남겼어, 안 남겼어.
저희 노알콜 시킨 것도 먼저 주실 수 있어요?
짠.
아, 또 이렇게 먹으니까 맛이
이건 안 드셔보세요. 생고기라서 소고기처럼 레어나 미디움 레어로 한번 드셔보시고, 특히나 등심꼬치는 소금 후추에 찍어 먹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그린 소스는 생으로도 드시고, 또 여기 고기 한 면당 한 번씩 이렇게 발라서 올려 드시면 돼요.
마라
전골.
전골 먹어봅니다.
맛있나요?
약간 마라샹궈에 들어간 순두부 맛?
오, 맛있겠다.
뚝배기 사천 마파두부.
감사합니다. 안에 카스가
얘, 얘 오늘 광고. 얘가 오늘 이상하다니까요? 아까도 내가 뭐 말했는데 뭐라 그랬지? 뭐라 그랬더라?
몰라, 기억 안 나.
아, 가방을 들어줬어요. 근데 제가 준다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와서? 이러는 거예요. 얘 진짜 얘 좀 이상해요. 솔직히 너 사과해라.
서비스예요.
어, 감사합니다.
밥이랑 먹으면 제일 맛있거든요.
생명에서 그래요.
그쵸, 기침 나지 않아요? 기침 나.
다들 마라 못 먹네.
아니, 밥이랑 딱 맞을 것 같아.
마라 감바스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노래 부르던.
뜨겁지 않아요?
음,
맛있어요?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지? 이 안에 떡도 있어, 떡.
진짜 맛있다. 새우가 달짝지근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말, 이제 말하세요.
저도요, 맛있어요. 아니, 그거 말하는
밥을 주셨어요. 밥이랑 먹어.
맛있나요?
아, 칭따오만 시키는 걸로. 가스는 안 돼. 아니, 가스도 맛있는데 묘하게 아,
역시 양꼬치는 찐따오.
선, 소개가 필요 없으시네?
유튜브에는 유튜브에는 안경 쓰고 계시던데. 말해 알아?
잘해요.
근데 다른 데서는 내가 이 양 냄새 때문에 잘 못 먹거든요.
그럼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먹었어 아까. 어, 소금 냄새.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맛있죠?
튀김이 엄청 바삭하네.
그렇지? 여기가 진짜.
좀 달고나 같아.
네.
꼬치를 바로바로 가져가셔요.
아, 짱 뜨거워.
양꼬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제는
오늘
오면 아까
정말 맛있어, 먹어봐.
어, 취하네.
아, 정, 점장님이 야구선수 띠부띠부실 주셨어요.
식민재.
베지트리스
이제.
그래서 그냥 뭘로 하신 거야?
아니? 아, 속지? 우와! 결혼 축하드려요.
오, 색깔 마음에 들어.
그때 봤잖아.
근데 이미 보셨잖아요.
너 이거 조작 유튜브야. <laughs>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사람들은 사실을 좋아하고, 어? 넌 안 되겠다.
해봐도 돼요?
네네네.
그렇게 가식적으로 하면 안 된다고.
하나 드려요?
와우, 아, 하나 받으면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아, 구월에 어?
어, 지금 영어 너무.
날씨 좋을 때 맞죠? 가을에 딱 한국에서 유튜브 보셨죠?
네.
네.
네, 다시 해주세요.
아, 저는 나오면 안 되고요.
아, 알겠, 알겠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네.
자, 축하합니다.
합니다.
고맙습니다.
결혼 축하.
감사합니다. 결혼 끝인가요?
네?
거의 그, <laughs> 거기까지가 끝인가요?
아, 아, 이제 나머지 해주셔야죠.
<laughs>
저는 계속
가- 같이 봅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 돼요. 두 분이서 보셔야 돼요.
왜, 왜, 왜 너가 불러? 왜, 왜 너가 불러? 아니, 왜 너가 불러?
자, 어, 네, 맞습니다.
네, 결혼하, 결혼 많이 하세요, 여러분. 얼른 결혼 꼭 하세요.
다음번엔 애기랑 같이 오세요. 연유 듬뿍 찍어 드세요.
감사합니다.
달달한 맛. 달달한데 밀가루, 밀가루.
어디서 먹던 맛인데?
연휴 맛.
소맥.
너 진짜 자격증이잖아. 소맥 자격증 안 넣어.
잘 먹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아, 있나? 쫄지도 않아서 도망, 도망 갔나? 어, 잼이.
음.
후추 맛이 나긴 나네.
음.
어, 나오긴 나.
약간 곰탕의 후추 맛 같아.
아.
음.
곰탕이 후추 맛 같대.
근데 이거
근데 어차피 후추.
이거 장미 맛.
장미 맛? 응?
입 시려.
아, 입 시렵다고?
입이 차가워.
입이 시렵다는 표현을 잘 안 쓰지 않나?
입이 차가워. 입 안이 차가워.
입 시렵다.
근데
가끔씩 신기해요. 입 시렵다? <laughs>
얼마 있어?
어, 되겠는데? 아, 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거 같아.
어머! 될 것 같다니까?
들어서 넘기면 돼.
어!
아!
그래. 어?
아.
너 해볼래?
그래도 아무래도 식을 것 같아서.
어. 해봐, 해봐.
아, 근데 머리 걸려.
왜?
안 돼.
아, 제발. 이 정도면 우리 줘야지.
어!
실패, 실패.
어! 아이!
좀 더, 좀 더.
그렇지.
사만 천 원에 잔망 두 개. 이게 뭐야, 묻었어.
묻은 게 아니라 뜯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야외에서 먹고 갈까?
그럴까?
그래.
그래서 먹고 갈까?
어.
시간 거면 몰라도. 계란 묻혀서 먹어.
와, 어, 스팸 향이 거의 안 나는데?
아, 케첩.
맛있어. 케찹? 케찹 먹어야지. 음, 맛있어. 하와이 스팸. 음, 맛이 달라. 갈, 불고기 맛 나는데?
불고기 맛이지. 코리안 비비큐 맛.
벌써 싹수가 다 이지. 돈도.
아, 예뻐라.
엄마가 다 시켰어요.
이번엔 볼터치가 좀 크네요. 음. 밥 먹었어?
오.
줄기요. 미쳤다. 맘마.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얼공은 싫으시죠?
아, 얼굴도 공개해?
어, 난 얼굴 이제 다 자연스럽게.
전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근데 또 뭐지?
바로 드셔도 되고요. 드시다가 면 넣어서 드세요. 네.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한 열 명? 아, 교포? 교포 같은 애들 한 여덟 명?
로망이었는데. 네, 일로 그런 근처에. 삼 년만, 삼 년만 기다려주세요. 원하, 원하는 지역으로 가드릴게요. 삼 년 안에, 삼 년 안에 저희 또 가보도록 써있습니다. 삼 년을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는 걸 느꼈어요. 한국인은 그냥 한국에 살아야 돼요. 네, 너무 행복해. 한국이 너무 좋아, 이제. 문화가 네, 좀 힘들어요. 그래도 좋은 것도 있고.
근데 이게 뭔가 그냥 똑같은데 그냥 결혼 상으로 찍는 거야? 나 가는 척
어.
아, 즐거웠어요. 안녕히 가세요. 뉴욕에서 만나요.
아, 이거 안 찍었네.
바이.
갈게요. 바이바이.
그렇고 순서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런 걸 모를 필요.
이런 케이크도 좋아. 이런 거 괜찮아.
어, 그래.
응.
다른 거 사이즈도.
그치? 네.
네.
뜯어주세요. 따라. 레옹아. 어휴, 레옹이 초보. 아, 귀여워.
이거 보더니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 멀리서 촛불 보는 거야? 같이 해야지, 영아. 응?
너무 귀여워. 불어주세요, 오빠.
응?
불어줘. 어, 잘했어.
성심당 굿즈도 있어? 그쵸?
응.
그
날로?
파일이란다.
잭심이 뭐 그러면은 가격을 나한테 보내주면은 내가 거기서 선택을 할게.
백이십만 원짜리.
이건 안 돼. 이건 돼. 이렇게 할게. 근데 진짜 마음에 들면
아 그러면 가지 말고 막 알겠어 그러면 막 했더니 자기가 종로에서 알아봐 주겠대. <laughs> 종로? 만드는 뭐 그런 곳이 있대. 그래갖고 어 그럼 너무 좋지. 그래서 알아봐줘 그랬는데 소식이 없어. 하여튼 참고로 크롬하츠든 뭐든 비어있다. 손목이 비어있네. 커플링 커플링 어디 갔어? 김수민.
창수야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갖고 가. 할부하게 되면 이걸로 사. 아니 내가 태국
어, 근데 이제 왔는데 십 분.
직원 수가 모자라지는 거야.
어,
그래서 되게 그러니까 그 형 인기가 많아.
근데 이거 알고 산 거 맛있는 거. 이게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이 정도면 진짜 분단지.
근데 불 끄면 잘
어,
아,
어, 생각보다 괜찮지?
세 이거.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그것까지 느껴져.
근데 괜찮지?
아
입술 닿을 때부터.
근데 괜찮지?
약간 그 빨간 색깔 같아요.
근데 향이 좋, 향이 좋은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우와!
근데 계속 끓이면 붙어. 소주도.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나는 이 고량주 너무 좋아.
나, 나 아직 못 마셨는데.
그래, 나도 알아.
어우,
그거는 태국에서 구하기 좀 빡세.
나 저거 피카 못 먹겠어.
근데 향이 좋아.
맛있다.
조금만 입에라도 대서 향을 좀 느껴보고 싶어.
그러면은 미리 마셔.
아우, 좋네요.
하나 다?
음, 항상은 술이 제일 유명한 고량주인데 걔는 안 마셔. 왜? 그 곰팡이 맛이 나.
그때 왔던 친구가 마라 감바스가 제일 맛있다 했어.
왜냐면 수민이가 한 번씩 그 양꼬치 맛있다,
나도.
오.
한 번씩 얘기를 하더라고. 양 냄새가 되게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 맞아.
우리 직원들 다 너 건 보고 보거든? 지금 대화하는 애는 꼭 이거 알지?
우와.
내가 다 보여줘. 링크까지 다 해갖고 다 보여줘.
가격도 하나.
알았어.
소수 정의로만 운영한다더니. 내 유튜브는.
리딩방이야? 무슨 리딩방이야?
어. 어.
오늘 내 얼굴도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어.
그늘이 우리도 나오고 있어.
아, 그래?
어, 집안일을 내가 다 아니까 나는 이제 매일매일 하는 일이니까 밀리가 원하는 스타일로는.
역시 납슈.
내가 그날도 얘기했잖아. 미니미니 왔었나?
너가 슬슬 빠져서 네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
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하면 어떡하냐.
아, 그동안 이, 청, 이 청첩장을 기다려왔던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형, 저 이거 이거 눈물이에요. 왜 물방울 있지?
어, 있어, 있어!
눈물이에요.
형이 찍었다 좋은 거?
그거 땄어? 그거 땄어?
아, 도쿄 가가지고. 꼭, 꼭, 꼭 사고 싶어. 야, 하프 세일이니 두 케이.
조심 조심.
그래? 달라.
아니, 눈을 이렇게 보면 다르지. 여기서 이렇게 봐야지.
어떻게 봐야 돼? 야, 이
진짜 오래 걸렸다. 따라 들어오면 느낌인 것 같기도 하지.
매영아.